데살로니가후서 3장 6절로 15절 말씀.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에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그러나 원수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오늘 본문 말씀은 재림에 대한 잘못된 믿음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 두 가지를 말씀을 하는데, 하나는 게으름입니다. 또 하나는 선을 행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자, 우리가 재림에 대한 잘못된 믿음이라고 했을 때 이 재림은 이 데살로니가인 교회 가운데 사랑과 믿음과 소망하는 그 소망에 대한 겁니다. 삶이 너무 고단하고 힘들어서 재림이라는 소망 가운데 이들이 있을 때에 이들이 재림에 대한 이 소망에 대한 잘못된 믿음이 누군가로부터 주어짐으로 인해서 이들이 일을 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먹거리조차 책임지지 않는 게으름이 이들에게 나타납니다. 자, 여기서 게으름이라는 이 말은 대열을 이탈한 겁니다. 자기 자리를 벗어난 거예요. 무슨 말인가 하면 공동체라는 이 한 울타리 안에서 누군가 한 사람이 게을러 버리면 그 자리가 빵꾸가 나는 겁니다. 그 자리가 구멍이 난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런 자들을 멀리 하라고 합니다. 밀접한 교제를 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또 멀리 하라라 이 말은 돌이킴을 위한 겁니다. 부끄러움을 느끼도록 하기 위한 겁니다. 양심의 가책을 느끼도록 하기 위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게으른 자는 도움과 자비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 때문에 바울 일행도 그들과 함께 있을 때 어떻게 했는가 하면 말씀을 전하는 자로서 마땅히 취할 것을 취하지 않고 부지런함으로 본을 보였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아울러 진짜 재림을 사모하는 사람은 그 남은 시간에 대한 소중함, 하나님 앞에 설 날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더 부지런하게 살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에게 맡긴 귀한 사명인 자기 생계와 가족을 돌보는 일에 있어서는 자기 자신이 책임을 져야지 교회 공동체로 책임지게 해서는 되지 않는다. 그러니 자기 손을 부지런히 놀려서 움직여서 자기 생계는 자기가 책임지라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바로 공동체가 가지고 있는 그 대열에서 이탈하지 않는 모습이고 재림에 대한 바른 해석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선한 일에 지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지치지 말라라는 이 말씀은 바로 낙심하지 말라는 말씀이죠. 겁내지 말라라는 겁니다. 실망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무엇 하다고요? 선한 일을 하다가 말이죠. 그러니까 재림과 연결하면 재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있다가 이 재림이 빨리 오기를 원하는데 그러하지 않을 때에 겁내지도 말고 지치지도 말고 실망하지도 말고 낙심하지도 말라라는 겁니다. 자, 지치지 말고 겁내지 말고 실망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라고 하니까 여기에 지치는 사람들은 어떠하겠습니까? 재림이 가까이 왔다 하면서 일하지 않게 되지 않겠어요? 재림이 그러니까 말세가 왔다 하면서 게으름을 피우지 않겠어요? 이런 자들을 멀리하라라는 거예요. 앞부분에 말씀드린 것처럼요. 그러나 다시 말하는데 그 멀리하는 것은 원수가 아닌 형제처럼 다 이루기 위한 것으로 이해하고 그렇게 행하라는 겁니다. 이 말씀을 오늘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가 이러한 가운데 우리 자신을 적용해야 될 줄 믿습니다. 게으르지 말아야 합니다. 선을 행하다가 지치지 말아야 합니다. 아울러 우리 공동체 안에 이런 사람들이 있을 때 이들을 형제처럼 다 이룰 수 있는 넉넉한 위치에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게으르면서 우리도 선을 행하다 지치면서 그들을 타이르고 그들에게 본을 보여갈 수는 없는 겁니다.
그러기에 오늘 하루 우리가 이 대열을 이탈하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 가운데 허락하신 소망, 그 소망을 지치지 않고 겁내지 않고 실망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으면서 붙들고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본을 보이며 오늘 하루도 승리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